나만의 슈퍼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. 제가 오늘 이거 한번 구매해보려고 합니다. 받아왔고요. 75,000원, 75,000원인데요. 아마 이게 제가 내일 이제 3월 1일 돼서 멤버십으로 하나 더 한번 구매해보도록 할 텐데, 오늘도 한번 올려보고 내일은 또 얼마 뜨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3개 전부 슈르륵 다 받아주고요. BP부터 10% 300억 뿅! 제발 300억. 60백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. 일단은 10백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, 10억, 100억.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일단은 300억이고요. 일단 300억 먹고 챔스 은카팩에서 일단은 뭐 가볍게 뭐 엘링 홀란, 뭐 벤제마 이런 친구들 하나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 비니시우스도 나쁘지 않고요. 일단은 가봅시다. 챔스 은카 확정팩 불꽃 떠주면서 누구죠? 이 나라? 인테르? 제가 축알못이라서 미키타리안. 아씨. 네. 해주고 이제 TOTY and nominee top price 700 은카 선수 팩인데 가봅시다. 혹시 여기서 TOTY 은카 프랑스 윙? 은쿠쿠 누구죠? 잘 모르겠는데? 아, 111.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아쉽긴 한데 이거는 제로라서 강화데이 내일 되면 파도록 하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저는 그냥 내일 더 풀리기 전에 그냥 후딱 105억에 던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저는 총 약 500억 정도 떴으면서 이제 그러면 대략 정말 잘 떴다고 생각 드네요. 뭐 이제 BP가 300억이 뜨면서 정말 대박이 난 거지, 사실은 BP가 30억이 떴으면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가 될 수 있었는데 아무튼 잘 떴다라고 생각하고 다들 여러분들도 패키지 대박 나셨으면 좋겠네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